안녕하세요. 화순 문란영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화순읍외곽 진출이 편리한 위치의 토지 소개해드립니다. 소재지는 화순군 화순읍 다지리고요. 다지리 2구 마을 앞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는 화순읍에서 다지교차로를 지나서 이제 지실교차로로 나오는 길목에 위치한 마을이에요. 광주나 동면, 보성 이쪽 방면으로 진출입이 편리한 그런 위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지실교차로 바로 인접해 있는 위치의 토지인데요. 마을 앞 3m 폭 정도 되는 도로에 접해 있는 도로보다 지대가 낮은 논이에요. 지목은 다 면적은 974제곱, 평수로 하시면 295평이고요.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의 생산녹지 지역으로 건축하시게 되면 건폐율은 20% 이하 가능하고요. 용적률은 50에서 100% 이하 가능한 토지입니다. 진출입이 편리한 접근성 좋은 위치의 토지여서 창고부지로 하시면 좋을 것도 같은데요. 창고부지로 하시려면 좀 복토가 많이 필요한 그런 위치인 것 같고요. 면적이 천제곱에서 조금 모자란 면적이어서 농업경영체 등록은 안 되는데요. 이제 다른 쪽에 이제 면적이 좀 있으시면 합해서 천제곱이 넘으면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한 토지예요. 화순 읍내에서 이제 가까운 위치에 농지 구하시는 분께 아주 적합한 토지로 보이고요. 다지 교차로 인근의 토지 값에 비해서는 이제 생각보다는 금액이 좀 저렴하게 느껴지네요. 화순 읍내에서 이제 토지 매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대토용 토지 찾는 분께도 가까운 위치의 토지로 아주 좋은 위치로 보이고요. 화순읍 인근에 1, 2억대 그 금액으로 이제 투자용 토지 찾는 분들께도 괜찮을 그런 위치로 보이네요. 화순읍 인근에서 접근성 좋은 위치의 다용도 토지 찾는 분들께 적당할 것 같고요. 화순읍 인근에 투자용, 대토용 토지 찾는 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